우리말 나들이.
파리의 거리를 걷다 보면 상점의 간판이나 표지판에서 프랑스어를 제외한 다른 외국어를 찾기 힘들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자국어를 지키기 위한 프랑스의 노력, 우리말 나들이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프랑스어의 언어 정책이 시작되는 프랑스 언어 총국입니다. 강력한 언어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프랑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En tant que citoyen, vous avez le droit de vous exprimer en français et le droit de recevoir une réponse en français, de vous voir répondre en français. L'État a donc des obligations pour permettre aux citoyens d'exercer ce droit au français.
프랑스는 다양한 사회 분야에서 사용되는 프랑스어를 꾸준히 관리해 국민들에게 바른 프랑스어를 보급하고 외국어 유입에 대응할 새로운 프랑스어를 만드는 일에 집중하는데요. 이를 프랑스어의 풍부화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나들이.